초보 여행자가 일본 여행 시 주의해야 할 점. 일본 여행을 처음 가는 분이라면 아래 사항을 미리 숙지하면 더욱 편안하고 즐거운 여행이 될 수 있어요. 일. 기본적인 일본 문화 및 매너. 조용한 대중교통 이용. 일본에서는 전철이나 버스에서 큰 소리로 대화하는 것이 예의에 어긋나요. 전화 통화도 자제하는 게 좋아요. 에스컬레이터 이용법. 도쿄에서는 오른쪽 정지, 왼쪽 통행, 오사카에서는 반대로 왼쪽 정지, 오른쪽 통행이 기본이에요. 현금 사용 대비. 일본은 점점 카드 사용이 늘고 있지만 여전히 현금만 받는 가게도 많아요. 편의점이나 역에서 에이티엠을 이용해 엔화 현금을 준비하세요. 이. 교통 및 이동. 제이알 패스 및 교통카드 활용. 여러 도시를 이동할 경우 제이알 패스를 사면 교통비를 아낄 수 있어요. 도쿄에서는 SUICA, PASMO, 오사카에서는 ICOCA 같은 교통카드를 쓰면 편리해요. 택시 이용은 신중하게. 일본 택시는 기본 요금이 비싸서 짧은 거리도 칠십만 팔백 엔 이상 나올 수 있어요. 가능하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게 좋아요. 삼. 음식 및 식당 이용. 현금 결제만 가능한 가게가 많음. 특히 라멘집이나 작은 이자카야 술집에서는 현금만 받는 경우가 많아요. 음식물 반입 금지 구역 주의. 일본에서는 지하철이나 일부 공공장소에서 음식 섭취를 금지하는 곳도 있어요. 가게의 문 닫는 시간 확인. 일본의 많은 식당이 저녁 구백십 시면 문을 닫아요. 야식 문화가 한국과는 달라요. 사. 기타 유의사항. 흡연구역이 정해져 있음. 길거리에서 아무 데서나 흡연하면 벌금을 낼 수 있어요. 꼭 흡연구역에서만 피워야 해요. 숙소에서 배달음식 주문이 어려움. 일본은 배달 문화가 한국만큼 발달하지 않았고 호텔에서는 배달을 받지 않는 곳도 많아요. 관광객이 많이 찾지 않은 일본의 숨은 여행지 추천. 일본에는 유명한 관광지 외에도 덜 알려진 매력적인 장소들이 많아요. 일. 카와구치코 마이너스 후지산 근처 힐링 여행. 후지산이 가장 아름답게 보이는 호수 중 하나예요. 관광객이 몰리는 도쿄나 교토보다 한적하게 자연을 즐길 수 있어요. 온천과 호숫가 카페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 좋아요. 이. 다카야마 마이너스 일본의 작은 교토. 알프스 산맥 근처에 있는 전통적인 일본 마을이에요. 관광객이 적어 일본의 옛 모습을 조용히 감상할 수 있어요. 사백 년 된 전통시장과 목조 건축이 인상적이에요. 삼. 오쿠노인 마이너스 신비로운 고야산 묘지. 일본에서 가장 신성한 곳 중 하나로 천년 이상 된 묘지가 있는 곳이에요. 밤에는 신비로운 분위기가 더해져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어요. 교토와 오사카에서 쉽게 갈 수 있지만 관광객이 많지 않아요. 사. 이즈 반도 마이너스 도쿄 근교 바다 여행. 도쿄에서 이 시간 정도면 갈 수 있는 조용한 해변 지역이에요. 아름다운 해안 절벽과 온천이 많아 힐링하기 좋아요. 신선한 해산물 요리가 유명해요. 오. 시라카와고 마이너스 일본 알프스 속 전통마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일본 전통마을이에요. 겨울에는 눈 덮인 전경이 동화 속 마을처럼 아름다워요.
규모가 작아 조용히 산책하며 여행하기 좋아요.